안녕하세요. 뷰성형외과 김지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퍼스널 체형과 가슴 성형에 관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어떤 골격 타입이 있고 그에 따라 어떤 가슴 모양이 어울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본인의 골격을 자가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이것도 저도 최근에 알게 된 개념이라 약간 생소해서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체형을 결정하는 요소인 근육, 지방, 골격으로 본인의 체격 타입을 자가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일 번은 근육과 근막이 발달한 근수저 타입이에요. 이런 걸 이제 스트레이트 타입이라고도 하고 어, 단단하고 쫀쫀한 피부 질감을 가진 것이 특징이고, 이런 분들이 이제 목이 짧고 쇄골뼈나 어깨뼈가 잘 도드라지지 않고 상체가 많이 발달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지방이 발달한 부드러운 곡선 타입이고, 이걸 이제 웨이브 타입이라고도 하고, 어, 말랑말랑하고 살성이 잘 늘어나고 부드러운 피부 질감을 가진 것이 특징이라고 해요. 이런 분들은 이제 목이 길고 쇄골과 어깨뼈가 도드라지고 피부가 부드럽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뼈대가 크고 골격 프레임이 발달한 타입이고, 이걸 이제 내추럴 타입이라고도 부르고 매트한 피부 질감을 가졌다고 해요. 이런 분들 이제 어깨가 넓고 또 뼈대도 좀 도드라진 그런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점이 지방이 많다고 무조건 웨이브 타입은 아니고 뼈, 근육, 지방 어떤 요소가 도드라지는지에 따라서 체격이 나뉘게 되고, 또 살이 찌거나 빠지더라도 그런 타고난 체격은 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각 타입의 연예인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스트레이트 타입이고 에스파의 닝닝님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특징이 상체가 발달해 있어서 대체로 무게중심이 이제 몸의 위쪽에 있기 때문에 윗가슴 자체가 굉장히 이제 발달해 있어서 동그란 모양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제 보형물을 고를 때 물방울의 형태를 좀 잡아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형태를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살성 자체가 단단하고 쫀쫀하기 때문에 이제 촉감과 관련해서는 이제 전문의와 상담하시면서 보형물에 대해서 조금 더 선택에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웨이브 타입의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뉴진스의 하니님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피부가 잘 늘어나고 살성이 부드럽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보형물 수술을 하게 되면 촉감에서 되게 유리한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분들의 특징이 breast 볼륨 자체가 조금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윗가슴이 좀 꺼져 보인다거나 이제 빈약해 보일 수 있어서 그 부분을 잘 채워줄 수 있는 충전율이 높은 보형물을 쓰는 게 좋겠고, 곡선적인 부드러운 느낌을 살려서 장점을 장점대로 가져가고 단점을 좀 보완하는 식으로 수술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내추럴 타입인데요. 대표적인 연예인은 이제 리사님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골격의 발달로 흉곽이 넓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베이스 자체를 좀 꽉 채워줘야 골이 예쁘게 생기는 가슴이 되기 때문에 어, 보형물이 조금 크게 들어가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몸의 무게중심이 한 군데 쏠리지 않고 좀 직선적이고 각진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옆가슴을 좀 자연스럽게 채워주면서 이제 요, 요런 이제 콜라병 같은 <laughs> 그런 곡선적인 느낌을 살려주는 게 여성스럽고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체형을 좀 고려해서 가슴 성형 디자인을 좀 하고 계실까요?
오, 그럼요. 체형이 되게 중요하고 어떤 체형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같은 볼륨이 주는 느낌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깨나 키나 뭐 가슴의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서 수술 전에 이제 디자인이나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혹시 체형별로 조금 추천하시는 보형물 같은 거?
스트레이트 타입의 체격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멘토나 이제 모티바처럼 조금 이제 부드러운 형태의 보형물을 좀 추천을 드리고, 웨이브 타입 중에서 윗가슴이 좀 많이 특히 꺼지시고 약간 처진 듯한 느낌이 있으시다면 좀 뽕긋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뭐 멘토 부스트나 아니면 세빈 인테그리티 같은 보형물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골격 타입에 따른 퍼스널 체형별 가슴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본인에게 맞는 가슴 모양은 반드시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